사과를 빼달라니까 딸기.
때는 약간 해장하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음식 먹는 느낌이에요.
음,
It's okay. You tried it?
오케이.
저 맛있어요.
너무 많아서,
근데 여기 좀 되게 과잉 심해요.
에, 에.
유일한 단점.
아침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<laughs> 다 먹기에 너무 배불러서 몇 개는 방으로 가져왔어요, 이렇게. 제가 원래 과일이나 요거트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되게 맛있게 잘 먹었어요. 엄청 친절하세요, <laughs> 오너분이. 숙소 앞이에요. 진짜 아무것도 없죠. <laughs> 저기가 숙소예요. 자전거 빌려서 대충 저 위쪽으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. 숙소 사장님이 추천해준 케이크 클럽이라는 곳에 왔어요. <laughs> 노란 꽃이 너무 예뻐요. 나무도 예쁘다. This is coffee cake.
Yes, tiramisu.
응, one. And ice Thai tea. Okay. Thank you.
숙소 직원 팽이 알려준 사원 가고 있는데 저기 산 꼭대기에 있는 저건 것 같아요. <laughs> 산인지 몰랐어. 여기 비포장 도로라서 아까 쌩하게 달리다가 핸드폰 떨어졌어요. 너무 힘들어서 손 떨린다. <laughs> 여기 풍경은 좋아요. 설마 진짜 저건 것 같은데. <laughs> 장난 아니에요. 여기 진짜 view가 좋아요. 빠이랑 견줘도 손색이 없네. 진짜 눈. <laughs> 너무 시원해. 바다 보는 것 같다. 어디에 그늘에 벤치 하나만 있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저기 집들은 뭐지? 되게 귀엽게 생겼다. 풍경 너무 좋아. 다행히도 산 꼭대기에 있던 그거 아니었어요. 다행이다. 하마터면 자전거로 산 탈 뻔했다. <laughs> 가방을 가지고 들어가 봅시다. 아이고. 엄청 큰 나무.
여기 위에 12지들 그려져 있어요. 위에 이거 팔락팔락거리는 게 예뻐요. 그리고 숨은 그림 찾기. <laughs> 정답은 이거 죽은 거 아니야? <laughs> 귀여워. 냐옹이. <laughs> 악수, 악수. 귀여워. 여기 고양이들이 좀 몇 마리 있어요. 저기 <laughs> 한 마리 가고 있고, 아까 전에 사원 안에 또 있었고, 그리고 <laughs> 여기 한 놈 자고 있어요. <laughs> 다 비슷하게 생겼어요. 다 노랭이에요. 다 핏줄인가? <laughs> 얘도 시체놀이 중. 야옹이. <laughs> 엄마? 엄마? <laughs> 냥이. 엄마? <laughs> 기대 놓는 거? 나무 주위로 불상이 한 8개 있는 것 같아요. 타이의 템플에는 늘 이렇게 큰 나무들이 꼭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. 나무 되게 멋있어. 빠이에서도 저번에 보여드렸던 나무 엄청 멋있는데 거기도 좋았는데. 오늘의 목적지예요. 이쪽 안에 있나 보다. 여기는 비포장이니까 <laughs> 걸어가야겠다. 사디카. Can I have a lunch? Okay? Okay. 여기서 먹을까? <laughs> 와, 아, 무서워. 아, 파파야 샐러드. And what is different? What is different?
อ่า Chicken.
Fried Okay, thank you. 감사합니다. 어, 잔도 얼려줬어. 아, 시원해. Thank you. 이 집에 또 5시에 도착했어요. <laughs> 어제도 5시에 도착했는데 오늘도 자전거 타고 놀다가 5시에 도착했어요. 원래는 그랩 타고 호시아나 빌리지까지 가려고 했는데 팽이 저 태워주겠대요. <laughs> 스쿠터로. 진짜 친절해요.
บ้านล่มไทร บ้านล่มไทร
응? 밤놈자이?
Yeah.
아, I don't understand. <laughs> Thank you.
완전 친절해 진짜. 아, 리셉션 저긴가? 아, こんにちは。 今日 안내받아서 들어왔어요. <laughs> 너무 좋다 여기도. 이번 여행에서는 숙소가 마음에 안 드는 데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급하게 <laughs> 예약한 도미토리 외에는 전부 다 너무너무 좋네요. <laughs> 혼자 지내기 딱 좋다.
Yes, yes, I know. How is she? She loves you. She loves compassion. Your prescription.